그러니까 이거 저 어젠가? 어제다. 어제. 어제 방송 키자마자 고주부를 27억에 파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샀지. 그니까 좀 라바타 합체값이랑 상하값까지 다 세이브 되더라고. 38억에. 배궁? 배궁 뭐 나중에 돈 모아서 사거나 해야겠죠? 사거리가 긴가? 파동 사거리 긴가요?
시시한 승부를 하지 않아.
짧아요? 아, 그럼 또, 아, 근데 어차피 체력 줘도 한 방일 것 같기도 하고. 타이밍 좋은데? 가야겠다. 진화하러. 어디서 하지? 라바타 진화! <laughs> 아니, 노래가 딱 타이밍이 좋잖아. 조련소 아무데나? 황소인간 선택! 티아메트 선택! 수색병 선택! 오잉? 봉인에서 꺼내고 다시 아이라바타 보너스 스탯 282. <laughs> 신 전지! 예! 아이라바타가 나왔습니다. 이제 또 돈 벌러 가야지. 이제 내일 상아가 완성이 되거든요. 딱 오늘 leveling 해주고 내일 상아까지 껴주고.
잠시 후.
그러면 상아를 바로 받으러 가볼까요? 벵갈로르. 하하하. 아이라바타의 상아 완성이 됐습니다. 다 껴주고 파동 큐에다 넣어놓고
누가 먼저 맞을래?
1번 부대, 2번, 3번 부대.
파동. 허허허. 파동. 너무 좋고요. 파동이 생겼습니다. 저도 한번 그러면 딴 데를 가볼까요? 일단 우리의 고향 도사기.
오호호. 와, 진짜 빠른데? 와, 이래서 라바타 라바타 하는구만. 파동파동 하는 얘기가 아주 그냥. 와, 사람 없는 거 봐. 아니, 다 다문 버렸나 봐. 사람이 없는데요? 거의?
3번 부대.
도사성은 그래도 느리긴 하네요. 20초? 두 부대 20초? 빨라지긴 했지만 아직 20초? <laughs> 가는 길에 무간기 한번, TV 한번 걸어주고. 와, 대박. 그냥 녹아버리네? 근데 클탐은 비슷하네. 왔다, 태도철. 내가 니를 내가 잡으려고 얼마나 도전을 했는데.
3번 부대.
알아? 근데 오, 이제 안정적으로 잡긴 하거든요. 안 터지고. 한 부대.
3번 부대.